일월 마지막 주 일부 예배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주일날 설날이어서 떡국들 좀 드시고 고향에 또 여러 군데 다녀오신 분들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한 주일 동안 날씨가 너무너무 춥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아마 공통적인 마음이 그럴 것 같아요. 빨리 너무 겨울이 지나갔으면, 이 추운 겨울이 지나갔으면, 이렇게 마음속으로 아마 다 소망을 하고 계실 겁니다. 어떤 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물었어요. 얼음이 녹으면 어떻게 되죠? 그랬더니 모든 아이들이 물이 돼요, 이렇게 큰 소리로 자신 있게 외쳤습니다. 그런데 저 뒤에 있던 한 아이가 봄이 와요 그러더라고요. 그 아이들이 다 쳐다보더래요. 물이 녹는 것은 기본적인 거지만 봄이 오는 것, 봄, 봄, 봄. 아, 어린 아이였지만 물보다 봄을 보았, 비전을 본 게 된 거죠. 비전. 아, 그래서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만 보는 것이 아니라 멀리 봐야 됩니다. 미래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비전입니다. 지금 사도행전에 있는 교인들은 그때 예수 믿는 것들을 어, 인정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쉬쉬하면서 쉬쉬하면서 어, 조용히 방 안에서 이렇게 소리 없이 예수를 믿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비전을 가졌냐면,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이 앞단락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후에 이들이 이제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이는 그런 장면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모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그 약속의 비전을 가지고 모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당시에 예수 믿는 것이 인정받지 못하고 핍박이 있었지만은 무엇을 보았느냐면, 그런 어려움 중에서도 무엇을 보았냐면 땅끝을 보아봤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주제가 뭡니까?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땅끝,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명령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 마음속에, 아, 우리의 비전은, 우리의 꿈은, 우리의 목표는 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오늘 핍박이 아니라 이제 머지않아서 땅끝이구나.
땅끝이구나. 이런 비전을 가지고 약속을 붙잡고 이제 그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 장에서 이렇게 된 것이 이십팔 장에서 이루어져요. 그게 뭐냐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세계 중심은 로마다. 모든 길은 로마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이게 땅끝까지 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에 다 모였기 때문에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하면 거기에 온 사람들이 다 자기 나라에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이다. 이런 비전을 가지고 바울이 그 꿈을 위해서 애를 쓰고 수고하고 핍박을 받고 그러다가 결국 로마 가서 마음껏 복음을 전해서 땅끝에 오늘날 그 예루살렘뿐이 아니라 저 유다, 저 유럽으로, 저 아메리카로, 아프리카로, 이 아시아 한국으로 전 세계에 지금 다 복음이 전파가 되어서 이제 머지않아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면, 이루어지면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겠습니다. 이제 그날이 가까움을 우리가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바라보면서 이 남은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어떻게 우리는 비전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인가. 이제 여러분, 새해를 또 시작했어요. 우리 한국어로 말하면 이제 정월달이잖아요. 정월달, 정월 둘째 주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목표를 가지셨어요? 꼭 가지셔야 돼요, 성도 여러분. 아이들만 갖는 게 아니라 연세가 드신 분들도 올해는 내가 이 목표를 가지고 이 꿈을 이뤄, 이뤄야 되겠다. 내 개인적인 가정적인 것도 있겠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한번 해야 되겠다. 이 목표, 이 비전, 이 꿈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위해서 항상 기도하면서 나아가시면 그 꿈이 이루어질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또 새로운 비전을 가져야 되겠죠. 한 삼 년 동안 우리가 소리 없이 정말 쥐죽은 듯이 조마조마하면서 신앙생활 했어요. 예배를 드리지 말라고 얼마나 시에서 나라에서 그랬어요. 모이는 것 자체를 싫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특별히 더 막 안 좋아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저도 막 쥐죽은 듯이 불안하고 늘 염려되고 혹시 우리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오지 않을까. 제 선배님이 부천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지금 한 삼십이 년 정도 하셨어요.
신학생 때부터 했으니까 은퇴를 얼마 안 두셨는데 거기는 초기에 확진자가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교회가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교회가 막 풍파가 났어요. 소, 동네 소문이 나가지고, 이? 저 교회가 왜 저러냐, 교인들끼리도 막 서로 막 이게 한 사람이 시작이 되니까 이 사람 저 사람 걸려가지고 서로 그 마, 말은 못하지만은 안 좋게 돼요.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그렇게 그런 분들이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이제 다시 내일부터 마스크가 이제 뭐 쓰는 걸 권고인가 뭐 자율로 이제 바꾸지 않습니까? 실내에서 거의 뭐 이제 자유롭게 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병원이나 뭐 전철 이런 대중교통 안에서만 의무적으로 쓰고 평상시에는 이제 벗어도 큰 문제가 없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저 보건기구에서는 마스크 이제 이 코로나 종식을 선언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거에 대해 지금 논쟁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이제 이거 해줘야 될 것이고, 또 어, 경제적으로도 지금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뭐 얼마나 가겠어요. 능히 우리는 이길 수 있는 힘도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아니, 난방비 많이 나오셨잖아요, 덜. 굉장히 많이 나오셨을 거예요. 여러분 몇 년 전에 생각나세요? 여름에 에어컨 값, 아이고 어마어마하게 나왔잖아요. 그거 다 해결됐잖아요. 지금 작년 겨울에 에어컨 때문에 한마디도 안 하잖아요. 몇만 원 나오, 십만 원 미만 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연로도 이제 마찬가지. 이제 올해 어떤 일이 좋은 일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픔과 힘든 것만 보지 마시고 이제 우리는 이 아픔 속에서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 개인적으로 목표를 세우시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시면 어느샌가 그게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올해 꼭 목표를 지금이라도 세우시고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 축복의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도 다시 한번 새로운 목표를 정하고 비전을 가지고, 그동안 모이지 못했어요. 삼 년 동안 성도들끼리 서로, 서로 모이지, 그저 모여봐야 교회에서 음, 식사하면서 조심스럽게 대화하고 얼굴 보는 것 뿐이었잖아요. 그전에는 우리가 셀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모임을 갖고 얼마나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까? 이제 다시 그게 회복이 되고, 또 우리 교회가 어, 얼마나 또 교인들이 많이 떠났어요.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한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교회를 떠나가지고 집에 있든지 세상에 있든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또 다시 다 돌아와서 빈자리가 채워지고, 또 어, 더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서 교회가 부흥하고, 이런 일들이 올해 우리 교회가 다시 회복되는, 이루어지는 그런 비전을 성도 여러분 가지시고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비전, 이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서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데 먼저 무엇을 하라고 했을까요? 능력을 받으라고 했어요. 능력이 있어야 뭘 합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꿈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하려고 해도 내가 능력이 있으면 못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공부하고 왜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할까요? 능력은, 돈이 있어야 능력이 드는 겁니다. 공부를 잘해야 능력이 있는 겁니다. 성공해야 진급해야 능력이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있을까요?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야 됩니다. 초대교회 이 백이십 명은 능력이 임했어요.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을 때 열흘 만에 성령께서 임하셨지 않습니까? 충만하게 능력이 임했어요. 그때부터 이들은 나가서 그 비전을 이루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능력 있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 밥도 살 수 있어요. 남도 도울 수 있어요. 능력 있는 교회가 되어야 선교도 할 수 있습니다. 능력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나님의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할까요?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다. 아멘. 능력 있는 사람 되셔야 됩니다. 아, 어디 가도 막 능력이 있어서 그냥 밥도 막 돈도 팍팍 내고, 막 어려운 사람 있으면 막 도와주고, 힘든 사람들 가서 뒤처리도 해주고, 아, 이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교회도 비전을 이룰 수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 능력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능력을 주십니다. 모든 능력은 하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면 됩니다. 한순간에 운명을 바꾸는 겁니다. 저 간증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얼마나 애를 쓰고 수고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땀 흘리고 그래도 늘 그 자리에요. 잘 안 돼요. 그런데 어느 날 산에 가서 기도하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교회에서 철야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작정하며 기도, 어느 날 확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오늘까지 안 됐어도, 작년까지 안 됐어도, 성도 여러분, 우리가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지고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어, 나이가 많이 드셨다고 아이고 나 이제 틀렸어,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이가 없습니다. 젊은 사람보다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이 더 요즘 교회에서 귀하게 쓰임받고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환경을 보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의 능력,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여러분 간절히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분이 기도는 세 가지가 있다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첫째가 뭐냐면 의식주를 위한 기도입니다. 의식주, 우리 삶에 필요한 거, 우리 그거는 다 구하죠. 다 구하셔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걸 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말이시잖아요. 그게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예요. 일용할 양식을, 이건 뭐냐면 먹고 사는 거, 우리가 먹고 입고 마시고 집하고 애들 가리키고 그냥 밥 세끼만 먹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너무 부하게도 마시고 너무 가난하게도 마시고 그런 기도를 올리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부자가 되면 교만해지고, 너무 가난하면 하나님 모른다 할까 봐 도둑질하고 죄질까 봐. 그러니까 적당하게, 그 적당한 것이 뭐냐면 잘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중산층, 남한테 돈 끄지 않고 남 도와줄 수 있을 만큼 아이들 가리키는데 그렇게 어려움 없이 공부 가르칠 수 있도록 하는 거. 여러분, 이거 우리 구하셔야 됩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의식주로 해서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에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 아버지께 돈을, 어? 돈을 달라고 하고 필요한 걸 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의식주를 위한 기도. 두 번째는 예수 닮는 기도가 있다고 그래요. 예수 닮기 원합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빛이 되고 소망이 되어야, 소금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처럼 달라야 됩니다. 예수님처럼 사랑이 많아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정말 저 사람은 주님 닮은 사람이야. 그렇게 해서 우리 기도하는 거죠. 인격을 위해 기도하는 거죠. 세 번째는 뭐냐? 능력을 위한 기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하늘의 권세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능력이 필요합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여러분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능력이 있어야 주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한번 기도하십시오. 자녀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는 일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업에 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는 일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도 하나님 손에 붙잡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능력 있는 기도를 하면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그 능력이 나타나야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할까요? 어? 저 예수 믿는 사람 역시 다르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시나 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구나. 이야, 그래. 그리고 뭐라 할까요? 나도 그 예수 믿고 싶어. 우리 삶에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백이십 명이 모였어요. 마가다락방이에요. 모여가지고요, 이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왜, 왜 모였을까요, 성도? 왜 기도합니까? 무슨 기도합니까? 하나님 배고파요. 하나님 예수님 내가 닮고 싶어요. 이런 기도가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은 비전을 이루기 위하여, 주님 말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들은 모였어요. 능력받기 위해서. 그 능력을 받아야 땅까지 증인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능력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요, 능력 받았어요. 거기 백이십 명 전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그때부터 어떻게 되었을까요? 삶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그 백이십 명이 모이는 곳에는 어떤 사람들이 모여있느냐? 아이, 노년, 남자, 여자, 뭐 흑인, 백인, 아시아인, 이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모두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렇게 말합니다. 그 받은 사람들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부터 능력 있는 삶을 살아요. 그 중에 여러분 베드로를 보십시오. 그 전에 어떤 사람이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이 붙잡혀 가실 때 나 예수님 모릅니다, 나 예수님 몰라, 예수님 몰라 세 번이나 연약, 연약한 계집종 앞에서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었어요. 얼마나 나약했어요. 왜 나약했을까요, 성도 여러분? 능력이 없으니까. 혹시 나도 잡혀갈까, 나 죽을까 무서워서 예수님 모른다고 했어요. 그런데 백이십 명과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능력받고 나니까 그때부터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가서 유대인들, 예수님을 죽인 그 무서운 사람들 앞에 가서 예수 믿으라고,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고 회개하라고 막 외치는 것. 그래야 너희가 산다. 아, 너무 달라졌어요.
그리고 기도를 계속하는데 성전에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올라가는데 어느 날 성전 입구에 앉은뱅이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돈을 구하는 겁니다. 그때까지는 그냥 앉은뱅이를 봤는데 능력을 받고 나니까 마음속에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일으키고 싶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그랬어요. 나는 돈, 돈은 없다. 그러나 내게 있는 것이 있다. 그리고 나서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했어요. 여러분, 내게 있는 것이 뭘까요? 그게 바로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 능력으로 앉은뱅이를 일으켜요. 그리고 그래서 베드로가 설교하면, 외치면 하루에 삼천 명씩 오천 명씩 남자들이 회개하고 교회에 돌아와요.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하고 죄사함 받으라. 교회가 막 어마어마하게 부흥이 되었습니다. 그 백이십 명이 모두가 다 나가서 복음을 전한 핍박이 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성도 여러분? 핍박이 오는 거예요. 그때 오 장에, 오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십일 장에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나니라. 아니 여러분, 능력받고 핍박을 받는데 합당하게 생각하고 기뻐하면서 떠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 믿으면서 핍박받고 고통받는데 기뻐할 수 있어요? 기뻐할 수 있는 것이 뭘까요? 그게 바로 능력입니다. 얼마든지 나한테 핍박이 와라, 나를 대적해라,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거야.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기뻐할 거야. 예수 믿는 기뻐. 능력이 없으면 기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또 일어났을까요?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와서 돌에 맞아 죽어요. 근데 얼굴 보니까 천사 같아요. 돌에 맞아 죽으면서 막 고통스러운 거예요. 얼굴이 확 죽으면서 이렇게 죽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막 흩어졌어요. 흩어져서 도망가서 피한 것이 아니라, 핍박으로 인해서 피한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방 땅으로 막 이방 나라로 갔어요. 가서 거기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요. 그게 어떤 교회? 안디옥 교회. 최초로, 이방 최초로 안디옥 교회였어요. 거기서 또 처음으로 십삼 장에 가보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해가지고 이방 나라로 선교사를 파송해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제 살아야 될까요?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돈이 많다고만 능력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 우리가 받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하면 능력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모이기에 힘썼어요. 백이십 명이 크게 모여가지고 기도합니다. 모이는 것이 참 중요해요. 어떤 수도원에, 중세시대 수도원에, 수도원에 수도사들이 보니까 냉랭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장님한테 왜 우리는 이렇게 수도원이 냉랭합니까? 그랬더니 원장님이 나무를 하나 갖다가 불을 붙여서 이렇게 아궁이에 넣으라는 거예요. 자꾸 꺼져요. 타다가 꺼지고 타다가. 이번에는 나뭇가지를 하나 갖다가 불을 붙이니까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말없이 방으로 들어가더래. 그래서 수도사들이 깨달았답니다. 아, 저렇게 혼자 있을 때 혼자 각개전투하면 약하지만 여럿이 하나가 돼서 뭉쳐서 있으면 저렇게 힘이 있구나. 아, 교회도 그렇구나. 우리가 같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할 때 이렇게 힘이 있구나. 활활 타오르는구나. 그러면서 그들이 모여서 거기서 기도하면 그 수도원이 막 뜨겁게 역사가 나타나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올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 모여, 기도회에, 예배에, 셀 모임에 잘 모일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약속을 믿었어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오 절 말씀 보니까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리고 또 말씀을 하시기를 팔 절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보내주시겠다 했어요. 권능을 받고 이랬어요. 이 약속을 믿고 이들이 이제 모인 겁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요 약속의 책입니다. 수많은 약속이 있어요. 삼만 이천오백 가지의 축복의 약속이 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은 이 성경 약속의 말씀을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 구원, 죄사함, 천국, 영생, 상급, 축복, 아, 너무 많아요. 제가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몇 가지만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해 볼게요. 시편 백삼 편 삼 절을 보니까 어, 아플 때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또 어려운 시기를 맞았을 때, 지쳤을 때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또 인생의 두려움이 없어 엄습할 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응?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물질로 어려움 당할 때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십 절 말씀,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녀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이사야 오십사 장 십삼 절 말씀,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또 간절한 기도로 응답을 기다릴 때 시편 육 편 구 절 말씀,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시편 일 편 이 절에 보니까 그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까도 그 기도 영상을 보셨지 않습니까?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런 수많은 약속이 성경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고 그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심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능력 있는 삶, 능력 있는 우리 교회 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